자, 날아올라 TV가 돌아왔습니다. 오늘은 생활형 숙박시설 많이들 알고 계시죠? 우리나라 전체의 이슈가 되었던 생활형 숙박시설, 줄여서 생숙이라고 부르죠. 자, 오늘은 또 기가 막힌 거, 항상 제가 기가 막힌 거, 코가 막힌 거 많이 갖고 오는데, 오늘은 사업계획서에다가 호텔을 짓겠다, 요렇게 처음에 얘기를 하고, 그 다음에 용도 변경을 해야겠다, 생숙으로 바꾸겠다, 이거를 또 그래 바꿔야지 승인을 해주고, 그런 이야기를 한번 따라가 보도록 하죠. 자, 이 일이 어디서 벌어졌냐? 바로 부산의 아주 멋진 알짜배기 땅이죠. 배가 막 들어오고 컨테이너가 막 들어오고 그런 거 있잖아요. 부산항. 바로 여기서 벌어진 일입니다. 이 부산항이 저쪽 옆으로 이동을 했어요. 부산 신항이라고 이름을 새로 받아갖고 저쪽으로 튕기가고, 그러면은 부산항이 이제 튕기갔으니까 이 큰 부지가 덩그러니 남았겠죠. 자, 여기를 이제 재개발이 들어갑니다. 금액 무려 20조, 20조입니다. 20조. 어마어마하죠. 자, 1단계, 2단계, 뭐 3단계 나눠서 쭉쭉 진행한다고 하는데, 1단계는 부산항만공사에서, 2단계 지역은 부산광역시가 또 중심이 돼서 진행한다고 합니다. 자, 이게 이제 완료되면은 이 경제 효과가 무려 31조, 그리고 고용 효과 12만 명, 이렇게 예상을 하는데, 보통 이쪽 사람들이 예상하는 거는 다 안 맞다, 하나도 안 맞다, 이렇게 보시면 되고, 저기서 이제 예상하는 수치에서 한 10분의 1 정도 보면은 좀 될 것 같아요. 자, 이 부산항은 지은 지가 오래됐는데 점점 이제 나라가 발달하면서 물량이 늘어나고 포화 상태가 된 거죠. 이 항만이 처리할 수 있는 게. 그래서 신항만을 계속 지어야 된다, 그렇게 요구가 있었고, 결국에는 부산 신항을 건설을 하게 되죠. 그러면서 이제 빈 땅이 된 부산항을 재개발하면서 구도심 지역하고 이렇게 연계해서 활력을 좀 불어넣어 보자, 이렇게 야심차게 준비를 하게 되죠. 그리고 또 여기 부산 엑스포 뭐 그때 유치하려고 난리 났었잖아요. 막 방탄소년단 막 나오고 막 이랬는데 광탈했잖아요. 그때 광탈. 그 엑스포가 유치가 됐으면 바로 이곳에서 만들어서 진행을 하겠다, 요렇게 공언을 했었죠. 하지만 광탈하는 바람에 물거품이 됐죠, 전부 다. 자, 여기는 2020년도에 뭐 감사원 뜨고 뭐 검찰 뜨고 난리가 났어요. 다 이미 밝혀질 거 다 밝혀졌고, 내용을 한번 들여다봐야 됩니다. 대략 나온 게 부산항만공사에서 이쪽에 특혜를 줬다. 특혜를 줬기 때문에 이제 감사원에서는 말합니다.
민간 사업자들한테 손해배상을 청구해라. 그리고 관련자들 처벌해라. 근데 생각을 해보세요. 처벌하겠어요? 안 하겠죠, 당연히. 저희가 다 승인해 준 건데 앞으로 이 법정 싸움에서 이 뭐 어떻게 할 거예요? 저희가 승인해 줬는데 저희가 다시 소송한다? 웃기죠. 멋진 호텔 만들라고 해서 땅을 이제 판매하고 했는데 갑자기 뭐 생숙으로 바꿨다. 지금 또 이미 건설이 거의 다 돼갑니다. 또 내년 5월 달이 이제 준공이랍니다. 항만공사에서 이제 변명한 거를 보면 아, 우리는 그게 호텔인지 몰랐다. 그렇게 얘기해요. 말입니까 이게? 뭐죠? 아니, 똑똑한 사람들만 들어가서 앉아 있는데 거기 사업계획서에 다 적혀 있는데 호텔로 짓겠다고. 근데 나중에는 호텔인지 몰랐다? 뭐 하자는 건지 모르겠어요. 지금 뭐 초등학생들이 장난치는 것도 아니고 이제 어마어마한 금액으로 가지고 진행되는 사업인데 참 답이 없습니다. 답이 없는 일이 세상에는 참 계속해서 나오고 있고 참 많습니다. 그런 일이. 어떻게 건물 용도가 일단은 바뀌었어요. 호텔에서 생숙으로 일단 바뀐 거를 감사원에서는 계속 지적을 했습니다. 2018년도입니다. 그때가 토지를 매각할 때 민간 사업자는 또 많이 붙었을 거 아니에요. 막 서로 경쟁이니까. 그 중에 이제 제안서를 내고 가장 제안서가 좋은 게 뽑혔을 거 아니에요. 이때 제안한 게 이제 호텔 등을 짓겠다. 그래서 사업자를 선정을 했는데 2020년에 호텔은 쏙 빠지고 갑자기 생숙으로 바뀌었다. 근데 항만공사에서는 거기 이제 뭐 도장 찍힌 걸 보면 이견 없음 이렇게 찍혔대요. 이견 없음. 그래놓고 이거 처리한 그 직원이 있을 거 아닙니까? 감사원에서는 이제 직원들도 다 징계해라, 파면하고 뭐 다 해라 했는데도 아, 저거 다시 재요청해보겠다 뭐 이렇게 한답니다. 그러니까 바로 징계를 안 내리겠다는 거죠. 아니, 그것만 놓고 보면 이 감사원, 검찰, 감사원이 아니 지금 강제할 수 있는 게 전혀 없어 보여요. 이게 아니 조사를 하고 어떤 거를 밝혀내고 그런 것까지는 하는데 그 다음에는 강제로 이렇게 어떻게 강제할 수 있는 게 없는가 봐요. 그럼 감사원이 무슨 소용이 있을까요? 신기하죠. 그것도 나는 깜짝 놀랐는데 다 밝혀내고 아, 이렇게 해라 해도 그 밑에서는 말을 잘 안 듣고 그러면은 뭐예요 도대체? 이상하죠. 좀. 아무리 들어도 좀 이상하던데 뉴스를 내가 한 10개를 봤는데도 좀 이해가 안 가더라고 이게. 자, 항만공사의 이제 답변은 뭐라고 했냐면 감사원의 지적을 따르겠다는 입장이다. 별로 안 무서운 것 같아요. 봤을 때.
직원의 징계 수위에 대해서는 재심의 요청을 하겠다는 입장이다. 자, 이 사건의 쟁점은 바로 호텔에 대한 해석 범위인데 감사원은 호텔을 관광형으로 규정을 했는데 이 민간 사업자는 넓은 의미에서 생숙까지 포함된다고 본 거다. 좀 말장난 같죠, 좀. 아니, 이게 애초에 시작된 게 벌써 틀어졌으면 사실 그냥 폭파시켜갖고 무너뜨리면 제일 깔끔하잖아요. 우리는 호텔을 짓는 줄 알고 줬는데 호텔 안 짓고 생숙을 짓는다. 그러면은 없애면 끝이잖아요. 근데 안 없앱니다. 그거의 대표적인 게 뭐죠? 바로 해운대 LCT 아시죠? 제일 큰 거. 그거 원래 허가 안 나야 되는 건데 허가가 나고 뇌물 주고 비리 때문에 결국에는 다 지어졌죠. 그러면은 허가가 안 나야 되는 건데 허가가 비리로 났으면 그거 폭파시키는 게 원래 맞잖아요. 그래야 깔끔하잖아요. 원래 허가가 안 나는 건데. 그 주위에 보세요. 그렇게 높은 건물이 있습니까? 다른 사람들은 그런 높은 거 뭐 돈이 없어서 안 지은 줄 알아요. 거기서 뇌물을 주고 막 이래갖고 LCT 크게 올라간 거잖아요. 허가가 안 나던 게 나고 강제로 막. 그러면은 불법적으로 그게 허가가 났으면 없애는 게 맞잖아요. 근데 어때요 지금? 멀쩡히 서 있죠. 다 분양되고 문제가 없죠. 이게 지금 현실입니다. 이게 지금 현실이에요. 자, 여기 부산 북항의 생숙도 분양이 다 되었답니다. 분양을 하고 나서 이제 공사를 했기 때문에 이게 지금 공사가 이제 차질이 또 점점 빚어질 텐데 이러면은 이 분양받은 사람, 수분양자들은 또 어떻게 됩니까? 그 사람들만 또 고통당하기 시작하는 겁니다. 안 그래도 생숙 때문에 지금 하도 말이 많잖아요. 이제 뭐 강제 이행금 부과시킨다 뭐 이렇게 하는데 이것도 좀 말이 안 되는 게 있죠. 항상 그런 뉴스 나오면 댓글이 뭐라고 달리냐면 생숙 이제 분양받은 사람들은 사기 분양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죠. 근데 밑에 댓글 보면은 이미 다 그거 공지하고 거기서 주거할 수 없다고 다 이미 말하고 나서 분양받았으면서 뭐를 어떻게 해달라는 거냐 이런 댓글이 주를 이룹니다. 그러니까 알고도 분양받아 놓고 이거를 무슨 나라한테 뭘 해달라는 건지 말이 안 되는 거다. 그렇게 댓글이 달립니다. 뭐 놓고 보면은 댓글이 맞는 말이죠. 그거 생숙할 때 주거 못한다고 다 말하고 분양 시작하잖아요. 근데 나중에 와서 뭐 나는 여기 들어가서 살 줄 알았다. 전입신고도 되는 줄 알았다. 이러면은 뭐 그걸 누구한테 따지겠어요. 할 말이 없는 거죠, 사실. 자, 이 북항의 생숙 사건도 그렇고 엑스포도 광탈해서 지금 끝났죠. 지금 여기 재개발에 동력을 거의 잃어버렸어요. 오페라하우스도 뭐 짓고 있다가 지금 몇 년 동안 또 공사 안 하다가 뭐 설계를 바꾼다 뭐 이렇게 이렇게 뭐 한다 하면서 뭐 다 녹슬었겠죠. 뭐 그거 어떻게 할 거예요? 이 사건은 검찰의 결과 어찌 나왔는지 뭐 그걸 찾아봐도 안 나오더라고요. 그 어떻게 됐는지 뭐 그래서 뭐 관련자 뭐 불법이 드러났는지 아니면 관련자가 뭐 어떻게 체포가 됐는지 그런 게 세세하게 하나도 안 나오더라고요. 이상하죠. 우리가 알기로는 수사 진짜 잘하는 검찰인데 왜 그런 거 안 나오죠? 불법적으로 뭐가 바뀌고 통과가 되었으면 뭔가 그거를 실행한 사람이 있을 텐데 그거에 대한 뭐 형사 입건을 하든 뭐가 결과가 있어야 되는데 뭐 없어요. 찾아봐도 없어요. 참 신기합니다. 처음에 얘기한 것과 다르게 뭔가 좀 불법적으로 뭐가 승인이 되고 허가가 되고 하면서 건물이 지어졌다 이러면은 이런 거 그냥 깔끔하게 그냥 폭파시키고 뭐 그런 법이 있었으면 좋겠어요. 그래야지 다시는 두 번 다시 이렇게 중간에 뭘 어떻게 사바사바 해서 뭐가 구렁이 담 넘어가듯이 지어지고 이런 게 없지. 진짜 뭔가 시원하게 폭파되는 그런 모습 있잖아요. 그런 거 뉴스에 한번 딱 나와주면은 뭐 아주 좋죠. 그런 거 다시는 안 일어날 겁니다. 어떻게든 뭐 지금도 이 사건 보세요. 뭐 손해배상을 청구한다는데 그거 어떻게 할 거예요? 손해배상액을 뭐 어떻게 산정을 할 건데요? 말이 안 되잖아요. 소송을 한다 하더라도. 자, 오늘도 역시 답답하고 기괴한 사건에 대해서 날아올라 TV와 함께 알아봤습니다. 처음 오신 분은 구독과 댓글 꼭 남겨주시길 바랍니다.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